안녕하세요. 황형제캠핑카입니다. 이번에 소개드릴 차량은 스타리아 캠핑카입니다. 차량 외부에는 커다란 루프박스가 설치되어 있어서 다양한 캠핑용품들을 박스에 싣고 쾌적하게 캠핑을 떠날 수 있고, 풍경이 좋은 곳에 주차 후 트렁크 도어를 열어서 멀티시트에 앉아 자연을 보며 힐링을 할 수 있는 캠핑카입니다. 실내에는 전자레인지와 무시동 에어컨, 무시동 히터가 설치되어 있어서 조용하고 쾌적한 실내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전기 옵션은 인산철 배터리 육백 암페어, 인버터 삼 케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출입문에 모기장이 있어서 벌레 걱정 없이 항상 열어두고 있을 수 있고, 용도에 따라 실내를 바꿀 수 있는 이 열 멀티시트와 천장에는 무드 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테이블로 쓸 수 있는 수납장 안에는 냉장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측면에는 보조 테이블과 컨트롤 패널, 배터리 잔량계, 싱크볼이 설치된 작은 주방이 있고, 천장에는 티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차량 연식은 이천이십이 년, 주행거리는 십만 킬로미터, 엘피지 모델이며 가성비 좋은 사 인승 세미캠핑카입니다. 차량 가격은 제목글 아래 더보기란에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